나이 들어 깜빡거리는 기억력, 단순히 노화 때문이라고 생각하셨나요? 영국에서 1946년생 3천여 명을 무려 70년간 추적한 결과 노년의 인지 능력과 치매 위험은 어린 시절부터 쌓아온 식단의 질에 의해 결정된다는 충격적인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4세 때부터 성인기까지 꾸준히 채소와 통곡물을 가까이 한 사람들은 노년에도 높은 지능을 유지한 반면 정제 곡물과 설탕, 나트륨을 즐긴 그룹은 치매 의심 소견이 무려 4배나 높게 나타났습니다. 뇌질환은 증상이 나타나기 수십 년 전부터 시작되는 만큼 오늘 당신이 선택한 식사가 30년 후 당신의 뇌를 지키는 가장 강력한 방패가 됩니다. 70년 연구가 증명한 브레인푸드 핵심 가이드, 생애 전반의 누적 효과. 4세부터 60대까지 이어진 식습관이 뇌의 노화 속도를 결정하며 특히 통곡물과 통과일을 즐기는 습관이 높은 인지 능력을 유지하는 핵심 비결로 꼽혔습니다. 치매 위험의 극명한 차이. 식단의 질이 가장 낮았던 그룹은 고품질 식단을 유지한 그룹에 비해 치매 의심 증상을 보일 확률이 약 4배나 높았습니다. 뇌를 살리는 영양소, 녹색 채소와 콩류의 풍부한 항산화물질, 비타민 B군 등은 신경세포의 손상을 막고 뇌의 퇴행을 억제하는 천연 뇌 보호제 역할을 합니다. 미래의 나를 위해 오늘 한 끼는 뇌에게 영양을 선물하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매일 유익한 뇌 건강 정보를 받아보세요.